자, 이번 시간에는 암비오 특강 5분 특강인데요. 이번에는 공법에서 우리가 지금 현재 30회까지 봤잖아요. 그 중에 제일 시험에 많이 나온 게 면적이 뭐야? 그러면 주미 60, 상공 150, 녹 200. 어디서 들어봤죠? 최소 분할 대지면적 기준입니다. 그래서 그게 시험에 시장 많이 나왔던 건데, 우리가 건물이 있는 땅은 분할을 하게 되면 문제가 생길까 봐 건물이 있는 땅은 건축법에서 규제를 하고 건물이 없는 땅은 국토계획법의 개발행 허가를 받아요. 여기는 건물이 있을 때 주미 60, 주거 미지정 기타 나머지는 60제곱미터 미만으로 분할 못해. 상공 150, 녹 200 해가지고 우리 연습할 때 주미 60, 상공 150, 녹 200 미만으로 분할을 못하는데, 이게 건물이 없으면 미만으로 할 때 허가받고 이상일 때 안 맞는다고 그랬어요. 이게 이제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왔었어요. 근데 이걸 말고 요즘에는 업그레이드 돼서 저거 미달이 안 됐는데 추가로 요거에 해당이 되면 또 못합니다. 그래서 대지가 도로에 접하는 길이가 2m 미만 되게 하는 분할, 건폐율 용적 초과되는 분할, 공지 위반되거나 높이나 일조를 초과하게 되는 것도 못해. 이게 무슨 말이냐? 사례 보여줄게요. 자, 이 사람이 지금 땅을 갖고 있는데 100m, 100m 도로 1만 제곱미터 땅입니다. 근데 일종 전용 주거지역 만인데 건폐율이 50에 용적률 100을 받고 있는 지역이에요. 건물 저기 지어놨는데 돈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얘가 주거지역이니까 주미 60, 그럼 60 미만이면 분할 못하죠. 그래서 얘가 60을 미만 안 되게 여기는 1m 이렇게 해서 여기 100m면 100제곱미터 되는 거죠. 그럼 100제곱미터니까 주미 60 미만이 아니니까 분할이 되겠지 라고 분할 허가 신청하면 안 해준다는 얘기예요. 왜? 분할되고 나는 이 대지가 요게 2m 미만 되면 쓸모가 없는 땅 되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2m 미달되는 분할 못합니다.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까? 원래는 100이면 가능한데 축 못하게 해놨다 이 뜻이야. 또 못하게 해놨겠어. 저 땅에다가 지금 현재 건폐율을 꽉 채워서 50%를 딱 지어놓으면 5000제곱미터까지 지어놨어요. 이 상태에서 얘가 분할을 했더니 이번에는 10m, 10m면 2m 넘었죠. 붙은 게. 그럼 분할이 될 수 있어야 되고 면적이 얼마냐면 1000제곱미터니까 분할 가능합니까? 주거지역은 주미 60 이상이고 2m도 초과됐잖아요. 그러면 분할할 수 있는데 이것도 안 돼요. 왜 안 되냐? 분할을 하고 나면 얘 1000제곱미터 나가면 9000이 되죠. 9000에 50%면 4500인데 5000을 져놨잖아. 그러면 건폐율이 분할 후 9000이 남는데 50% 했을 때 4500제곱미터가 되는데 저게 초과됐지 않습니까? 그럼 뭘 초과하게 되네? 건폐율. 분할하고 건폐율 초과됐다, 용적률이 초과됐다, 이런 분할은 못하게 하겠다. 1조 공지확보를 초과하는 분할도 못한다. 그래서 그 내용이 더 있다라는 것만 기억해 두셔도 공부 진짜 많이 된 거예요. 그래서 공법에서 제일 많이 나왔던 면적이 뭐예요? 그럼 대지분할 최소 대지분할 면적 주미 60, 상공 150, 녹 200인데 이 면적에 미달되지 않아도 추가로 못하게 하는 경우가 여러 개가 있대요. 분할하고 나서 도로에 접하는 길이가 2m 미만, 분할했더니 건필 용지 초과되는 거, 분할했더니 공지 위반이나 또는 일조 높이를 위반하게 하는 분할은 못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